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으면 스테이크다. 뚠뚠따리 뚠뚠따. 깊은 산속 옹달샘 삼다수다. 뚠뚠따리 뚠뚠따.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너무 춥다. 뚠뚠따리 뚠뚠따. 재밌다.
꼬마 hi.
예? 아저씨 아직도 집에 안 갔어요?
나 한국에서 살 거야.
진짜요? 왜요?
한국이 너무 좋아.
살아봐라.
What?
예, 아니에요.
아, 근데 꼬마야, 너 그 한국 전통 물건에 대해서 좀 알아?
갑자기 한국 전통 물건은 왜요?
기념으로 좀 사고 싶어서.
아, 기념품으로.
오케이.
어깨요?
뭔 소리야? 어쨌든 그 기념품 살 수 있는 곳 좀 알려줘. 비싸도 상관없어.
비싸도 상관없다고요?
Yes.
마침 저한테 한국 전통 물건이 있긴 한데.
Nearly?
네 언니요?
와!
어쨌든 아저씨, 저한테 한국 전통 물건 사실래요?
그 물건이 뭔데?
우리나라 전통 휴지.
응? 그거 그냥 휴지 아니야?
이게 그냥 보통 휴지가 아니에요.
그럼?
옛날 우리 조상들이 머리에 쓰고 있던 거예요.
아닌 것 같은데.
그리고 이 휴지가 우리나라 전통 춤에도 썼었어요.
무슨 전통춤?
탈춤. 에라디야.
야, 거짓말 하지 마.
아, 그럼 다른 것도 있어요.
또 뭔데?
우리나라 전통 면봉.
면봉? 야, 면봉이 무슨 한국 전통 물건이야.
이게 그냥 면봉이 아니에요.
그냥 면봉이 아니라고?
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전쟁이 나면 이걸로 봉화에 불을 붙였어요.
What?
그리고 옛날에 이걸로 큰 북도 쳤어요. 덩! 덩!
덩!
야, 그게 뭔 소리야?
진짠데.
라이어.
당연하죠.
뭐가 당연해?
난 지금 거짓말을 안 할 나이요.
그럼 내가 지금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게 전통 물건인지 한번 물어볼게.
예? 아니, 뭘 물어보기까지.
저기요.
에? 나 불렀냐?
머리 색깔 보니까 이 나라 사람이 아닌가?
예. 그럼 내가 어느 나라 사람 같은데?
녹즙 나라.
아이 진짜. 씨. 근데 왜 불렀냐?
이 꼬마가 들고 있는 저 휴지랑 면봉이 한국 전통 물건이야?
에? 저게 무슨 전통 물건이야? 그냥 휴지랑 면봉인데.
그거 봐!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형아 진짜 도움이 안 되네요. 에.
아 뭐야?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